하나님의 말씀으로 출발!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1장 7절 말씀입니다. 로마에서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받고 성도로 부르심을 받은 모든 자에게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노라. 아멘. 예수님의 탄생의 소식을 듣고 목자들이 경배했습니다. 그들이 경배하고 다시 삶의 자리로 돌아갔습니다. 이것이 그리스도인들입니다. 변화를 받아 다시 삶의 자리로 돌아가는 자들이 그리스도인들입니다. 우리는 변화산 위로 올라가야 합니다. 변화산으로 가는 이유는 변화산 아래에 가서 빛과 소금이 되기 위함입니다. 기독교의 영성은 변화산 위와 변화산 아래에 공존하고 있는 것입니다. 변화산 위가 예수 그리스도 아니라고 말하면 변화산 아래는 우리의 삶의 주소입니다. 성도에게는 두 가지 자리가 있습니다. 하나는 하나님과 사귐이고 하나는 사역입니다. 주님과 사귐 없이 사역하면 기쁨을 잃어버리고 하나님의 능력이 없는 일만 합니다. 그리고 자신만 높이게 되는 것입니다. 사귐과 사역이 다 충만해져야 됩니다. 우리는 세상에서 보내진 사람이지 세상에 속한 사람이 아닙니다. 우리는 세상에 보내진 예수 그리스도께 속한 사람입니다. 이것이 기독교의 정의입니다. 우리가 예배드리고 집으로 일터에 나갈 때 항상 기억돼야 되는 것은 나는 세상에 보내진 그리스도에게 속한 사람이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는 세상 일에 공감할 수 있지만 그 공감에 동화되어서는 안 됩니다. 그리스도인은 소금입니다. 살맛을 내게 하는 소금입니다. 맛이 없는 곳에 맛을 내게 하는 사람들입니다. 예수의 맛, 기도의 맛, 예배의 맛, 말씀의 맛을 내게 하는 사람들입니다. 아멘. 골방에서 주님을 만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그 만남으로 세상에 보내진 성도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누구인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주님 안에서 깨닫게 하여 주시고 그 깨달음을 삶 속에서 순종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